안녕하십니까, 캡쌤입니다. 더위의 절정을 이루는 팔월입니다. 팔월의 더위를 피하기 위해 시원한 곳을 찾아 피서를 많이 떠나게 됩니다. 무더위에 우리의 선조들은 어떻게 이겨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왕들의 피서는 따로 정해놓지 않습니다. 궁궐을 떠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각자의 궁궐에서의 피서법이라면 인공연못을 찾아 누각을 세우고 거기에서 화채나 수박을 먹으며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대표적인 곳이 창덕궁 후원과 경회루입니다. 그럼 조선시대에도 얼음은 있었을까요? 지금은 냉장고가 있어 쉽게 얼음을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옛날에는 얼음 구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얼음은 조선시대에도 있었으나 귀한 물건이었습니다. 얼음을 보관하는 석빙고라는 곳이 있는데 겨울에 한강이 얼면 얼음을 잘라 석빙고에 보관하게 되는 겁니다. 석빙고는 천연의 얼음 냉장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아도 놀랄 정도의 과학이 숨어있는 석빙고입니다. 그럼 여름하면 가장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빙수, 바로 빙수가 생각나죠? 빙수의 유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원전 사 세기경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페르시아 원정을 떠나면서 산 정상을 지나게 되는데 거기에서 눈을 가져와 지친 병사들에게 우유와 꿀을 섞어 먹였다는 데서 유래되는 설이 있습니다. 그럼 백성들의 더위는 어떻게 피했을까요? 물론 철저한 신분사회이기 때문에 여름이 되면 양반님들은 체면 때문에 쉽게 옷을 벗을 수가 없었습니다. 많이 더웠을 겁니다. 물론 반팔로 된 한복도 없었습니다. 유일하게 의지할 수 있는 건 부채뿐이었습니다. 그에 비해 서민들은 자유로웠습니다. 강이나 개울에서 물놀이를 즐기며 이열치열 음식이었던 닭을 먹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반대로 겨울에는 백성들은 추운 겨울을 나게 됩니다. 팔월의 무더위는 과거나 지금이나 모두에게 힘듭니다. 하지만 이 계절도 금방 지나가겠죠. 선조들의 참된 여름나기의 지혜를 이어받아 건강한 여름나기 모두 모두 파이팅합니다. 지금까지 캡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